예, 여러분 아주 반갑습니다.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오늘 생명사랑 걷기 대회 행사에 나오신 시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 반가운 인사를 드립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고귀하고 값진 것 하나만 고르라고 그러면 뭘 대답하시겠습니까? 아무래도 생명 아니겠습니까? 예, 생명이 가장 존귀한 것이죠. 그러한 생명을 요즘에 너무 쉽게 버리는 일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자살인 것이죠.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정신적인 요인에 의해서 자살하는 그 비율이 가장 높다고 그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질병 때문에 견디지 못해서 또 자살을 택하죠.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또 자살을 택하고 또 가정적인 문제, 이러한 순으로 자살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주변 이웃들, 가까이에서 함께하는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그러한 아주 극단의 선택을 해서 세상을 등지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보고 있습니다. 참으로 안타깝죠. 우리 모두가 함께 그러한 자살을 예방하고 방지하는 데 힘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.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2017년도 세계보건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자살률이 높습니다. 우리 서산도 2015년만 하더라도 80명이 자살을 했습니다. 우리 보건소 소장님을 비롯해서 보건소 가족님들 여기 많이 나왔는데 이 자살을 예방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살방지본부 여러분들도 마침 그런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80명에 이르던 2015년 자살자가 2016년도 지난해는 57명으로 28%가 줄어들었습니다. 이러한 그 비율을 점점 줄여나가는데 우리가 함께 노력하자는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 걷기 행사를 하시는데 도로를 걷게 됩니다. 안전에 유의해야 됩니다. 각별히 그러한 부분에 유념하시면서 도로로만 걸으셔야지 차도로 이렇게 가시면 안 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요. 금년 이제 12월, 어제가 첫날이고 오늘 둘째 날인데 남은 12월 멋지게 보람있게 유종의 미를 거두시면서 마무리하시고 2018년도 무술년입니다. 무슨 일이든지 원하시는 일 술술 잘 풀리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란다는 말씀 드리면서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